어? Thank you. 고마워. 대충 이런 느낌으로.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나도 몰라요. 나도 사실은 뭐에 대해서 이렇게 <laughs> 아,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구나. 우리 꼼냥 친구들, 어, 우리 꼼냥 친구들, 어, 여기가 문이죠, 문. 그죠? 여기가 아마 제가 지금 창문인데 굉장히 지금 앤틱하게 좀 표현하고 싶어요, 이 창문을. 그리고 여기는 수-, 테이블을 하나 조그만 거를 놓을 수 있을지 뭐, 놓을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다가 바이크를 하나 놓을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 작업 테이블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아마 뭐 의자를 한 두 개 배치한다든지 아니면은 소파를 만든다든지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지트 느낌이죠. 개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아, 기본적인 도안이 완성됐으니까 한번 작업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브라더, 나 작업하러 갈게. 어. 오케이. 자, 우리 꼼냥꼼냥이들을 계속 보고 있죠? 안녕. 야, 안녕 한번 해봐요. Hi, 안녕 꼼냥이들 한번 해봐.
안녕 꼬맹이들.
꼬맹이 말고 꼼냥이들. 꼼냥이들 안녕. <laughs> 에이요! 여기는 홍대 근처예요. 어, 내 아지트가 여기 근처인데, Hi! 근처인데, Hi! 아, 안녕하세요. 여긴 내가 아지트 내 근처인데, 그래서 가끔 이렇게 홍대 거리를 걷다 보면은, 제가 어릴 때 어머니하고 살 때 홍대에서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시간에 멈춰져 있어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걷다 보면 옛날 기분이 많이 들고 그걸 참 좋아하죠.
지금 이제 우리 나는 어, 보물, 보물이 아니죠. 어, 사람들한테는 고물이지만 저한테는 보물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서계 보물상. 딱. 완전. 안녕하세요. 찾아보는 거로. 아, 여기 이렇게 골판지들도 그렇게. 사장님, 혹시 뭐를 제가 지금 제가 그 디오라마라고 아주 조그마한 세상을 표현하는 그런 작품, 작업들을 하고, 하고 있거든요. 네. 아주 작은 부품들 같은 거, 그런 게 좀. 오! 대박! 바로 이거예요. 제가 찾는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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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여기. 우와. 와, 이런 거예요? 바로 제가 찾는 게. 와. 여기 들고 있어봐. 제대로 찾았다. <laughs> 와, 씨. 대박. 완전, 와. 램프까지. 와, 씨. 어, 우리 꼼냥이들 잘 봐요. 이런 작은 전자부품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보물이에요.
이게 이제 디오라마를 하면서 이게 여러 가지로 큰 활용 효과가 있죠. 와, 이, 이, 이 보물들이 이렇게 한 자리에 다 모여 있는 건 저한테 너무나 큰 행복입니다. 여기 자루에 여기 무지하게 많아요, 이게. 사장님, 이거 한 자루에 차, 얼마예요?
자루예요?
예.
자루가 아니고 키로로 보통
아, 키로. 이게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되나요? 이, 삼 킬로그램?
올려보면 되죠.
네.
구 킬로그램 나오네.
아, 이게 구 킬로그램예요? 어우, 그러면 이게 얼마 정도 되나요?
잘해드려야죠.
그, 그러게요. 찍고 있어요, 제가. 찍고 있어요, 제가. <laughs> 농담입니다. 원래 가, 가격을 받으셔야죠.
예.
이게 어느 정도 될까요?
오천오백 원 나오네. 오천오백 원 나오네.
오천오백 원이요? 대박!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들고 있어라. 오천오백 원. 대박! 대박! 저한테 사천 원만 주시면 됩니다.
예.
옛날에, 옛날에 저는 이, 이러한 부품들을 동생들 이제 못 쓰는 전축이나 그 라디오나 <laughs> 이런 거 있으면 집에서 다 가져오라 그래서 거기서 이제 다 뜯어가지고 해체해서, 또 옛날 그 테레비 있잖아요. <laughs> 어, 너무 좋아.
좋은 작품 만드십시오.
아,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예, 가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가 왜 그, 그 보물상에 갔을 때 그 여러 가지 그 귀한, 저에게는 보물인데 그거를 구했잖아요. 그 소품을 갖고, 어, 그 부품을 갖고 한번 그 만들어 볼게요. 저는 요 부분을 좀 써볼 거예요.
이렇게 하면 구독자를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
아이씨, 구독자 없으면 어떡하지? 다 떨고 있냐? 바로 요런 그 우리 보통 이렇게 먹, 먹는 그 아이스크림 스틱이거든요. 그래서 붙여나가자고요. 너무 쉽죠? 이런 식으로 마룻바닥의 느낌을 살렸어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이 문이 이제 들어가게 되겠죠. 이 원래의 스티로폼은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보이죠? 기본 베이스 완성이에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좀 더 진행될 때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이제 다 완성된 건가요?
다 끝나신 거세요, 선생님?
음, 구십구 점 이 퍼센트. <laughs> 그, 그 기준은 누가 잡는 거야 도대체. 아, 힘들어. 이제 마지막, 마지막 단계인데요. 음, 지금 여기에 음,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한 어, 최민수의 디오라마의 여정은 여기서 이제 끝낼까 해요. 이게 여러분들이 여태 보신 이 모든 것이 오직 나의 세상, 그리고 나만의 공간 안에서 내가 꿈꿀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이었어요. 아, 우리 꼼냥이들의 세상은 어디 있을까요? 다음에 또 봐요. 우리 꼼냥이들 안녕.